자, 불꿈, 뭐 대통령 꿈, 뭐 연예인 꿈, 뭐 사람이 죽는 꿈, 근데 피가 났냐 안 났냐. 꿈은 꿈일 뿐이야. 그래서 꿈은 그냥 반대다. 꿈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상당히 힘들어 이거.
네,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에요. <laughs>
조금 이제 돈과 관련된 걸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.
금전이랑 그죠?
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다 보니까 뭐 로또 꿈을 꾼다거나 뭐 불에 타는 꿈을 꾼다거나 그런 꿈을 꾸면은 이제 금전운이 좋아진다 이런
음, 음, 상승세를 탄다.
꿈의 몽들이 있는데 제가 그런 꿈을 꿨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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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 3일 연속.
최근에?
네. 그래서 로또를 샀는데 5천 원도 당첨되지는 않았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혹시 그런 꿈을 꿔도 그런 금전운이 들어오는 때가 있는지 여쭤보려고.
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. 운때라는 말 알잖아요. 그리고 뭐 운이 들어왔다. 그 때가 있긴 있어요. 없는 거는 아닌데 본인이 아무리 그 꿈을 꿨어도 본인이 올해 운이 안 좋아서 그게 비켜갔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자, 꿈이라는 거는 다 꿈으로 그렇게 똑같이 해석을 하면 안 돼요. 꿈은 반대란 말도 있잖아. 자, 불꿈, 뭐 대통령 꿈, 뭐 연예인 꿈, 뭐 사람이 죽는 꿈, 근데 피가 났냐 안 났냐, 뭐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다 좋지는 않아요. 근데 그것도 막 연루돼서 막 한 10명이 있다 치면 한두 명 그런 사람이 그 꿈에 맞춰서 갈까? 뭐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꿈을 꿨다고 해서 대박 난 사람 못 봤으니까. 그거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. 꿈은 반대야. 그러니까 꿈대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희한하게 안 좋은 거는 꿈에서 안 좋은 거는 희한하게 꿈대로 가더라고. 나는 진짜 내가 무당이지만 난 꿈 맞은 적은 없어. 단 진짜 안 좋은 건 맞았어요. 근데 진짜로 찝찝하고 안 좋은 거, 짜증나 이런 거 뭐 딱 꿈을 꿨는데 아, 쟤 저럴 것 같아. 근데 진짜로 근데 그 느낌대로는 됐어. 지금도 그거는 있고요.
근데 이런 좋은 꿈을 꿨을 때 남들한테 이제 말하지 말고 행해야 그게 이제 뭐 유지된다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.
뭐 한다 그러잖아.
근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 제가 엄청 좋은 꿈을 꿨는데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면 선생님들을 찾아오면 되는 건가요?
근데 그거를 우리한테 찾아온다고 해도 솔직히 나는 그래. 내가 무당이지만 난 솔직히 얘기하지만 그걸 무당이 어떻게 알아? 본인이 그런 꿈 꿨는데 우리가 해석은 해줄 수 있지. 조언은 해줄 수 있어요. 근데 그 꿈에서 다 당신 빨리 로또 사요. 분명히 로또 맞을 거야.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 나는. 근데 그 사람 운기에서 와, 이 사람은 올해 진짜로 뭐 횡재수가 들었을 것 같다. 근데 거기다 그 꿈까지 꿨어. 한번 사보세요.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단돈 10,000원이 되더라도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는 해줄 수는 있겠지만 그 꿈을 꿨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꿈대로 우리가 돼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건 아니라고 봐요.
많은 분들이 이제 선생님들을 이제 찾아와가지고 꿈의 몽에 대한 거를 많이 여쭤보잖아요.
저도 많이 물어봐요.
근데 이제
특히나 다 실시간 할 때 실시간 하신 분들 진짜 많이 물어보잖아요.
무당 선생님들께서 원래 그런 꿈의 몽을 이제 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잖아요.
그쵸?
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람들이 왜 선생님들께 꿈의 몽에 대한 걸 물어볼까요?
근데 무당이면 다 할 줄 아는 거지. 무당이란 단어를 보면은 이 사람들은 뭐든지 다 알 거라 생각을 하는 거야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나도 무당길 가지만은 다 안다고는 안 봐요. 나는. 다 알지는 못해. 그거 다 알았으면은 내가 여기 왜 앉아있어? 하늘나라 가있지. 나 구름 위에 앉아있어. 안 그래? 나는 그래. 너무 연연하지 말자. 근데 참고는 하는 건 좋지만 뭐 깊이 들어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너무 꿈에 연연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꿈은 꿈일 뿐이야. 그렇게 따지면은 내가 지금 신랑이 있지만 난 다른 남자랑, 응? 그래서 꿈은 그냥 반대다. 꿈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. 꿈에 연연하다가 인생 못 살아요. 피곤해져요. 꿈에 연연하는 사람도 너무 많아. 좋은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받으면 돼. 그 대신 안 좋은 꿈 꿨을 때는 그냥 조심하면 돼요. 본인들이. 굳이 연연하지 말라 이거야. 굳이.